안녕하세요, 구독자님들. 오늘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인데요. 이제 5월달도 마지막 이제 주가 됐었죠. 정원댁이 좀 바빴어요. 이렇게 모주동에 가서 저희 무지 아이들이 이렇게 잘 커져서 이 아이들 커팅을 하느냐고 사이즈가 어마어마 너무너무 커가지고 이것 좀 보세요. 사이즈가 얼마나 좋은지. 무지도 있고 금도 있고 참 기대주들이었는데요. 날씨가 이제 덥다 보니까 모주동도 이제 관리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주말에 이제 요거 거 자르고 어제까지 이렇게 다 커팅을 해서 이렇게 왔는데 아이들 한번 쭉 보세요. 사이즈가 얼마나 큰지 말이 필요 없어요. 이거 하나만 해도 돈 10만 원씩은 하는 것 같아. 이거 하나만 해도. 요거 하나만 해도 지금 돈 10만 원씩은 하는 것 같아요. 할 것 같아요. 다. 얼마나 아이들이 품종도 좋고 오늘 이거 못 하시면은 진짜 다육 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속상하실 것 같아요. 정원 어제도 업데이트를 못했는데 이제 요거 커팅 하거라 사실 바빴어요. 요거 준비하거라. 아이들이 얼마나 많은지 이렇게 보시면 하나하나 제가 이렇게 다 보여드릴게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고 이렇게 좋고 크고 창금들도 이렇게 있고 이렇게 금도 이렇게 있고. 이 아이들은 무지들은 다 아시죠? 왜 무지 금인지는 다들 아시죠? 여기에 이렇게 다 아이들이 이렇게 사이즈도 좋고 이렇게 품종 좋은 아이들을 오늘 정원에서 몇 개만 풀 건지 한 500개만 풀까 봐요. 500개.
500개만 풀 건데요. 사이즈가 얼마나 좋고 품종도 좋은지 섞어서 나가야 서로 좋겠지요. 섞어서 나가. 이런 아이들 하나만 해도 이거 그죠? 10만원은 훌쩍 넘어요. 이런 아이들 하나만 해도 10만원은 훌쩍 넘는데 복불복이에요. 왜냐하면 랜덤으로 이렇게 저희가 골고루 이렇게 싸가지고 드리니까 누구는 좋은 거 가고 누구는 나쁜 거 가고, 여기는 오늘은 다 좋은 아이들만, 저희가 종자하려고 놔뒀던 아이들이라 다 품종을 다 믿을 만한 그런 아이들이에요. 그래서 뭐 천천히 하셔도 순서만 되시면 하나씩 요거 장만하셔서 이렇게 금줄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이런 거는 이제 흔히 뭐 중투금 마리아라고 하죠. 이렇게 금줄들이 다 들어가서 이렇게 좋은 아이들만, 품종 좋은 아이들만 큰맘 먹고 이렇게 잘랐어요. 이렇게 커팅을 이거 하는데도 진짜 시간도 많이 걸려요. 이렇게 목대가 좋고 이런 아이들. 이렇게 중투금 마리아. 이 정도면 보통 한 20만원 하겠지요. 그죠? 근데 이제 오늘 정원에서는 다 큰 것만 드릴 수는 없지요. 왜냐하면 골고루 우리 구독자님들 드려야 되니까 다 큰 것만 드릴 수는 없고 골고루 나눠 드려야 되니까 좀 섞어서 드릴게요. 큰 거하고 조금 중간하고 이렇게 해서 다마를 좀 섞어서 드리는데, 3개에 6만원에 드릴게요. 오늘은 그냥 요거 하나만 저 정원댁 욕심으로 해서 큰 거 이렇게 해서 하나에 뭐 10만원 받고 뭐 20만원 받고 이렇게 해도 하고 싶지만, 그래도 또 골고루 우리 구독자님들 정원 맨날 이뻐라 하는데 이렇게 좀 골고루 농사진 거는 그죠? 골고루 이렇게 해서 좀 저렴하게 같이들 이렇게 품어서 우리 예쁘게 또 금들, 아이고 나도 금 하나 있네 이 사람아, 친구님만 있는 게 아니라 나도 있네, 이렇게 또 금을 해서 또 우리 자식들한테 조금이라도 또 도움을 주시려고 하시는 그런 어르신들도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조금 도움이 좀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으로 정원댁이 오늘은 이렇게 큰 맘 먹고 이렇게 한 1000개를 커팅을 했어요. 근데 그 속에 보면 이렇게 또 철화 무지도 있는데, 철화 무지도 섞어서 나가려고 했었는데 철화 무지가 또 나가면 철화 좋아하시는 분도 있고 안 좋아하시는 분도 있어요. 근데 요거는 철화 무지는 저희가 그냥 요거는 그냥 10,000원씩에 랜덤으로 그냥 10,000원씩에 판매를 할게요. 그러면 여기 창금 무지도 있고 금도 있는 여기 그냥 창금 무지라고 할게요. 왜냐하면 또 나한테 금이 올 수도 있고 또 안 올 수도 있지만 얘네들은 다 무지에서도 엄마가 금인데 금이 안 나오고 안 나온 아이를 커팅을 해서 이렇게 무지가 된 거예요. 근데 여기서도 또 잘하면 또 금도 나올 수 있죠. 왜냐하면 혈통이 금이니까 그 혈통은 또 어디 가겠어요. 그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요런 이제 금무지도 지금 사실은 물량이 좀 딸리는 편이에요. 없어요. 그래서 이제 정원떼기 요거는 이제 우리 종자하려고 놔뒀던 아이들을 올해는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서 관리가 안 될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부득이 이제 어제하고 오늘 이렇게 해서 이제 커팅을 했는데, 요거 이제 3개 사이즈가 보통 이렇게 큰 사이즈는 다 하나씩은 다 넣을 거예요. 이렇게 큰 사이즈. 이렇게 큰 사이즈를 하나씩은 다 넣는데 이 아이가 지금 사이즈가 얼마냐면, 사이즈가 보통 이 아이들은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보통 뭐 한 20대네요. 20. 15가 15에서 20, 뭐 11 사이즈는 진짜 넉넉하고 너무너무 좋아요. 그 사이즈 큰 아이들하고 좀 섞어서 이렇게 이렇게 드릴 거예요. 섞어서 이렇게 물량이 많으니까 좋은 것들만 먼저 선별을 해서 나갈 건데, 오늘은 3개에 6만원, 조그만 게 아니라 꼬맹이를 내는 게 아니에요. 정원떼기 오늘은 큰 거 모주들 하시라고 오늘은 요 큰 거 3개에 6만원에 내는데, 이거는 진짜 많이 하시는 분이 한 분이 다 막 이렇게 다육 하시려고 이렇게 마음 먹으신 분들은 이런 거 그냥 다 싹 하셔서 그냥 밭에다 탁 심어놓고 또 이렇게 하고 잇꽂이 하시고 그러면 금방 매장이 금방 차요. 이런 거는 진짜 너무너무 아까운데 정원댁도 이거를 어디다 뭐 꽂을 때도 이제 자리가 없어요. 금밭을 너무 많이 만들다 보니까 조금 욕심을 좀 냈더니 이제 뭐 밭대기도 없어요. 내일 밭대기도. 그래서 이거 좀 보세요. 이렇게 뭐 금들이 다 있는데, 뭐 그렇다고 해서 또 딱 금을 선정해서 드릴 수는 없어서 그냥 랜덤으로 해서 이렇게 골고루 드릴게요. 좋은 거부터 이렇게 골고루 서운하지 않게 이렇게 골고루 챙겨서 드릴 거니까, 또 그렇다고 해서 전부 다 사이즈가 큰 것만 있는 건 아니에요. 왜냐면 이렇게 또 작은 아이들도 있어요. 작다 해서 이게 아주 뭐 작지 않아요. 보통 한 뭐 5 정도 나오는 이런 아이들도 있고, 그래서 섞어서 이렇게 나갈 거예요. 왜냐면 공평하게 나가야 되니까 이렇게 섞어서도 나가니까, 큰 거 하나만 보신다 해도 이거 하나만 보신다 해도 이거 보통 지금 10만 원이에요. 이거 뿌리 없어도 커팅을 해왔기 때문에 지금 뿌리는 없어요. 그죠? 뿌리는 없기 때문에 요런 거는 그냥 눈 딱 감고 그냥 하나씩 장만해 두시면 좋아요. 오늘 정원떼기 큰 맘 먹고 요거 이제 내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요거 품어보세요. 3개에 6만원. 3개에 6만원이니까 요런 거는 돈을 좀 아끼시라 그래야 되나? <laughs> 이번 주는 쓰지 마세요. 이제 5월달엔 지출을 하지 마시고, 이거 오늘 한 세트 아니면 두 세트, 10세트 금 저기 하시면 이거 사세요. 이거 진짜 품종 너무 좋은 품종이에요. 너무 좋은 품종이고, 요 무지 철화는 제가 요거 사이즈도 뭐 좋은 것도 있는 반면에 또 좀 작은 사이즈도 있는데, 요거 우리가 10,000원씩에 그냥 추가로 낼 거니까 철화 하나 더 주세요. 이렇게 주문하시면 돼요. 요 금무지 3세트에, 3개에 6만원, 6만원인데 사이즈가 너무너무 좋다는 거예요. 이렇게 쌀 수는 없어요. 더 이상 이렇게 쌀 수는 없어요. 진짜. 조그만 거 몇 개 이렇게 해야 이거 큰 거 이런 거 하나 이거 보세요. 아무거나 집어도 이렇게 사이즈가 커요. 이렇게. 보통 다 이래요. 사이즈가. 보통 다 사이즈가 이렇게 크니까 무조건 이런 거는 모주하시면 진짜 좋을 것 같아요. 그런 좋은 품종만 저희가 선별을 했어요. 왜냐하면 정원에서 이거는 모주로 쓰려고 따로 빼놨던 재배동에 있던 아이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은 아무거나 눈 감고 그냥 주세요. 좋은 거 주십시오. 이런 말씀 안 하셔도 정원댁이 다 알아서 정원댁이 어느 매장에 가서 이렇게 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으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이렇게 선별을 해서 드릴 건데, 금이 아니면 또 어떻겠어요. 그죠? 이런 거 하나만 와도, 요거 하나만 와도 사실 이거 6만 원은 넘을 것 같아. 그죠? 이런 거 하나만 와도. 그러다 보니까 그냥 편안하게 장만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또 금 나와서 저기 정원댁 거기서 물건 산데 이렇게 금이 나왔네. 이렇게 다 지금 얘네들은 금기를 다 갖고 있는 아이들이기 때문에 유전자 자체가 금, 엄마 아빠 자체가 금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요런 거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사셔서 또 뭐 진짜 금이 또 나한테 왔으면 아유 오늘은 나한테 이런 행운이 왔구나, 아니면 아이고 나한테 안 왔으면 다른 사람한테 또 금이 들어갔겠지, 다음에는 나한테도 기회가 오겠지, 이런 마음으로 갖고 계시면 언젠가는 또 금이 가요. 이렇게 좋은 아이들만 정원댁 선별을 했어요. 여기 또 이렇게 사이즈 작은 애들도 있어요. 이게 다 금이잖아요. 그래서 여기 다 사이즈 좀 작은 아이들도 있는데 사이즈가 작다 그래서 뭐 이렇게 작은 게 아니에요. 이 정도의 사이즈 작은 아이들이 이 정도면 얼마나면 이게 그죠? 결한 정도 다 돼요. 요. 아이고 아주 품종이 너무너무 좋아요. 요. 재배동에 모주하려고 놔뒀던 아이들, 그죠? 이렇게 저희가 이거를 종자하려고 놔뒀던 아이들은 아무래도 뭐 찌질이를 갖다 종자하려고 놔두진 않았겠죠. 그죠? 근데 올해 날씨가 심상치 않아요. 너무 날씨가 덥다 보니까 저희가 멀어서 재배동을 맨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래서 큰맘 먹고 저희도 요거를 이제 이렇게 커팅을 1000개를 해왔는데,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먼저 이제 인사를 드리고 또 남는 거는 또 정원댁이 또 꽂아야 되겠죠. 그러니까 오늘도 주문들 많이 많이 해주시고요. 큰 거는 무조건 한 개씩 놓드릴 거예요. 사이즈 큰 거는 무조건 한 개씩 놓드리고, 그 다음에 이제 좀 사이즈별로 이렇게 놓드릴 건데, 이거 좀 보세요. 얼마나 좋은가.
이거 하나만 해도 지금, 그죠? 이거 하나만 해도 지금 5만원 내면은 우리 구독자님들 다 사시겠어. 그죠? 근데 요거 가면서도 또 3개가 같이 간다는 거예요. 3개. 3개에 6만원이에요. 3개에 6만원. 3개에 6만원인데 우리 어르신들 오늘 요 아이들 장만 못 하시면 진짜 평생 후회하실 그런 품종들이에요, 아이들이. 그러니까 요 창금 무지들 오늘 주문들 많이 주시고요. 오늘 수량은 500개. 500개 한정이에요. 500개만 딱 풀을 거예요. 왜냐면 정원떼기 또 쓸 때가 있어요. 그래서 500개만 딱 푸니까 큰맘 먹고 정원떼기 푸니까 오늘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많이 오셔서 요 찜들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정원떼기 며칠 전에 그 화분을 제가 팔았잖아요. 화분 주문이 많아서 오늘 몇 세트만 제가 더 올려드리는데 요 화분 있는 데로 제가 가겠습니다. 여기 요런 아이들은 오늘 이제 먼 데서 오셔서 또 사가신 분이 계신데 요런 거는 6개 6개에 6만원 드려요. 이런 거는 6개 6만원. 여기 이제 제가 이제 보면 제가 여기서 다 사이즈를 쟀어요. 여기 이제 소자인데 소자는 16,000원인데 지름이 15에서 16 정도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다리 화분. 다리 화분은 통풍도 잘 되지만 군생창 아무거나 심어도 예쁜데 이게 또 수제 화분이라는 거죠. 그 다음에 요 중짜리는 2만원인데 요 지름이 16에서 17 정도 나와요. 소중대로 제가 이렇게 준비를 했는데요. 그 다음에 요 대자는 제가 이거는 주문을 맞춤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뻐서 요 대자는 흰색이 지금 많아요. 다 전체 다 흰색인데 요거는 지금 저희가 15개만 낼 거예요. 왜냐하면 요거는 저희 매장에서도 창들을 좀 심으려고 요거는 제가 따로 주문을 했는데 너무너무 이뻐요. 그래서 요거는 지금 지름이 22예요. 22. 그래서 요거는 개당 28,000원이니까 요런 거는 주문 따로 많이 해주세요. 요런 거는 그렇게 흔하지 않아요. 그래서 요거는 28,000원 대자. 다리 화분 대자 주세요. 그러시면 될 것 같아요. 4번. 번호를 매겨 드릴게요. 4번. 그 다음에 3번은 오늘 요 다리 화분 5개 90,000원인데요. 5개 90,000원인데 오늘 여기에다가 하나를 더 드려요. 무조건. 정원댁이 오늘 날씨가 너무너무 더워서 더위를 먹었는지 5개 하나를 더 드립니다. 90,000원에 3번이에요. 다리 화분 3번. 그 다음에 요 2번은 5개 80,000원인데 여기에다가 또 하나를 더 드려요. 여기는 지금 이제 보이는 색상이 흰색이 다 아니에요. 왜냐면 이 색이 좀 많을 것 같아요. 그래서 색상은 이게 나갈지 이게 나갈지는 몰라요. 랜덤으로 나가기 때문에 색상은 어느 색이 나갈지는 모르니까 정원댁이 잡히는 대로 갈 겁니다. 2번은 5개에 80,000원인데 여기에다 얘를 또 하나를 더 드려요. 또. 그러니까 6개에 80,000원인 셈이죠. 그쵸? 2번. 그 다음에 이제 1번은요. 이게 주물럭 화분이잖아요. 주물럭 화분은 10개에 6만원인데 여기에도 11개를 드려요. 11개를. 주물럭 화분 사이즈도 좋아요. 그래서 여기 11개에 6만원 드리고요. 그래서 오늘은 이제 화분은 여기까지만 저희가 낼 겁니다. 그래서 화분하고 오늘은 창금 무지 금도 많이 들어있지요. 금도 많이 들어있는 그 아이를 오늘 사이즈가 큰 사이즈를 3개에 6만원. 거기에다가 철화, 무지 철화는 10,000원. 그렇게 오늘은 판매를 올립니다. 그래서 여기 이제 보시면 사이즈 한번 더 이거 확인을 시켜 드릴게요. 이렇게 사이즈가 좋은 이렇게 얘는 중투금 이거만 해도 지금 20만원에 아까 누가 손님이 물건 풀는데 팔으라는 것도 안 팔았어요. 사이즈가 이렇게 좋아요. 중투금. 이런 거 20만원짜리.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품종이 정원에서 이거 종자를 쓰려고 했던 품종이기 때문에 이 아이들은 눈 감고 사셔도 실패가 없다는 거예요. 진짜 종자 좋은 애들이에요. 그래서 오늘 여기서 이 무지들 못 사시면 진짜 어려울 것 같아요. 더 이제 이렇게 뭐 금이나 뭐 이런 거는 키워볼 그런 거는 다시는 접할 수 없으실 것 같은데 오늘 여기 정원댁 믿고 한번 사보세요. 요런 거는 이거 하나만 해도 5만원이에요. 그죠? 금이 아니라 쳐도. 근데 지금 다 여기 있는 애들 다 금기가 다 있다는 거죠, 지금. 왜냐면 엄마, 아빠가 종자가 금이기 때문에 거기에서 다 나와서 이 아이들이 이렇게 된 아이들이기 때문에 진짜 품종은 좋은 아이들이에요. 뭐 여기 뭐 금이 수두룩해요, 막요. 이거 좀 보세요. 요. 금 보세요. 여기도. 요. 아이고. 참, 여기 보세요. 그래서 오늘은 사이즈가 좀 큰 사이즈는 무조건 하나 끼고 그 다음에 사이즈 2개에서 3개에 오늘은 6만원입니다. 3개에 6만원인데요. 오늘은 서두르시는 게 참 좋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기 품절 예감이 그래요. 정원댁 예감은 틀림없어요. <laughs> 우리 구독자님들 6만원 사실 크다면 크고 또 작다면 작은데 오늘 한번 여기에 6만원을 투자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으세요. 나쁘지 않으시니까 한번 투자를 해 보세요. 6만원. 6만원이 또 몇십만원 될지 아무도 모르지요. 그래서 오늘 여기 6만원 저희가 내고 그 다음에 무지 철화는 요거 오늘 여기 무지 철화는 10,000원에 낸다는 겁니다. 10,000원. 수량은 조금 있으니까 천천히 이렇게 하셔서 주문들 주세요. 그리고 우리 구독자님도 날씨가 많이 더워졌어요. 건강들 잘 챙기시고요. 정원댁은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